드세요.
괜찮아. 배고프면 이따가 꽈배기 먹어, 알았지? 응? 꽈배기 또 사놓은 거 있으니까.
내 젓가락, 내 젓가락.
응, 물 더 줄까?
누구요? 민혁이요?
형아, 여기도 물 더 줘?
네.
빠라빠라빵 빠빠라빵
나 보에피.
빠라빠라빵
나 비비고.
빠빠빠빠빠빠빠빵. 신기한 게 노래가 안 끝나네?
네.
당연히 안 끝나죠?
끝날 듯 하면서?
똑같은 노래인데 똑같은 부분이 끝나면 또 시작되는 거예요. 계속. 중독되게.
빠빠라빵.
빠오. 나 보에피. 나 보에뽀.
이게 계속 반복되는 건데, 이게 반복되는 건데요.
응.
또 반복되게 해놨는데 저는 거의 반복되지 않는 것 같아요. 다른 노래 틀어드릴까요?
응? 응.
다른 노래도 있는데. 네?
응, 하고 싶은 대로 해. 이상해. 똥파장.
이 노래 어때요? 이 노래? 이 노래?
신나는 걸로.
이 노래?
신난다. 신난다.
빠밤. 빰빠밤.
이게 KK 하우스랑 또 이게 KK 축제.
아빠도 하나만 주라.
뭐 모든 노래 저기에 모든 노래에는 KK가 다 들어가요.
네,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게 KK 하우스.
근데 옷 한번 다시 닦아야 될 것 같아. 옆에 문질렀는데? 음. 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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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. 어우, 선풍기 바람 되게 시원하다. 맞지?
네. 신나지 않아요? 왠지 옛날 축제 같이.
응.
아빠는 있잖아요. 이거 일본에서 축제된 거 아니에요? 일본에.
노래 좀 좋다.
아빠도 생각에 저 닌텐도 스위치가 일본 거니까, 음.
너 일본.
이런 노래는 약간 옛날 노래 느낌이 많이 나니까 전통적인 느낌이야.
네. 네. 아빠 근데 그거 알아요? 벌써 이거 두 번째로 다시 듣는 거다요?
아, 그래?
네.
아, 끊어지 노래니까.
아니. 첫 번째 음을 생각하시면, 또 이제 세 번째.
냥, 더 먹을래요. 아빠 더 먹을래요? 저 이제 4그릇째예요 벌써.
더 먹는다고?
네, 왜요?
나도 모르게 계속 지속된다요? 몇 곡 지났네.
이제 조금만요, 조금만.
은찬이 어떻게 할래? 다 먹은 거지?
저한테 그만이요. 배불러요. 네.
나 조금만 짜증나네.
아빠 먹을게.
네.
신났어, 신났어. 형 신났어. 형 신났어.
또 이제 네 번째. 띠루디루디띠띠. 이게 첫 가사거든요.
김 다 빠졌다. 빰빰빠밤.
되게 짧은 노래인데 왠지 좀 긴 노래가 된다요? 제가 이거 붙여놨네요. 이제 다섯 번째 계속되고 있네.
다른 거 틀어줘.
네?
네.
이건 어때요? 아니네?
슬퍼, 슬퍼, 슬퍼.
이거
저거 무궁화 맞는 것 같아.
네. 이건 어때요?
슬퍼, 슬퍼.
역시 이것도 없다.
빠라빠라빠. 빠빠라빠.
역시 아까 전 지금이랑 아까 전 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아빠 근데
여기 목이 물린데 퉁퉁 부었는데 여기 어떡해?
네?
아, 나갔다 실수로. 다시 들어갈게요.
또 부었어? 목이 물려가지고.
네? 만지지만 않으면 돼.
약도 발라야지.
어제 약 발랐더니 더 심해졌.
약 발라서 심해진 건 아니야. 약 발랐으니까 그 정도인 거지.
아니에요. 아빠 그리고 저 이제 발 다 갈아놨어.
조금 열심히 먹어야 될 것 같아.
왜?
형아랑 아빠랑 다 먹고 있네. 기다려주고 있는 거야. 빠빠빠바바바바바. 퉁퉁퉁퉁퉁퉁. 오늘 저기 CCTV 동작 중? 팻말 앞뒤에다 두 개 해놔야 될 것 같은데. 남은 건 욕심내지 말고 버립시다.
네.
여기 다 먹을 거야?
배부른데?
다 먹은 거지? 그냥 버린다.
네.
근데 오늘도 생각보다 많이 먹었죠. 짜장면.
근데 우리는 이거
원래 한
버릴 수가 없어서 가방에다 잘 넣어놓고.
그릇이랑 두 그릇만 그러는데 오늘은 5그릇.
2시 57분 현재 비가 내리고 있고요. 현재 동물숲 설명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지금 쏟아지고 있으며 지금
이 사람마다 의견이 분분한데, 응?
네.
그래서 버리면 안 된다. 다 음식물 쓰레기는 다 치워서 줘야 된다.
잠깐만요.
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, 응?
저 단무지 하나.
하나 더 먹을 거야, 단무지? 끝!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보내야 될 것 같아. 대신에 쓰레기는 우리가 다 치우고, 응. 그래서 쓰레기를 붙여서 버린 건 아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우리 빠이빠이 해야지. 자, 안녕.
안녕. 안녕.
점심 맛있게 먹었어요.
안녕.
바이바이.
안녕.